우리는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공부하면서 하나님 아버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데 혹독한 훈련으로 인도하면서도 또 독수리 날개 사랑으로 업어서 인도해 주셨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으로 인도하시되 그냥 훈련으로만 인도하신 것이 아니라 축복도 주시는 그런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공부하겠는데, 오늘 본문 5절과 6절에 보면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으로 인도하시면서 축복의 약속을 주셨는데 어떤 축복의 약속을 주셨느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축복 약속 중에 첫 번째가 5절 하반절에 보니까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무엇이 된다? 소유가 되겠고, 이렇게 5절 하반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소유가 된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유주가 누구시다? 하나님 아버지다 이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나님 아버지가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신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 책임을 져주느냐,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이죠. 개도 주인을 잘 만나면은요, 이 추운 겨울에 애완견들이 춥다고 주인이 옷도 입혀주고, 그 다음에 그 장갑도 이렇게 양말도 신겨주고, 그런 다음에 또 감기 걸린다고 이렇게 에어컨 온도도 맞춰주고, 주인 잘 만나면은요, 그냥 차에다가 이렇게 태워가지고, 미용실, 개 미용실 가가지고 막 파마도 시켜주고, 염색도 시켜주고, 손톱 소지도 해주고, 예? 회충약도 먹여주고. 주인 잘못 만난 개는 이 추운 겨울에 개밥이 막 꽁꽁 얼어가지고 이걸 배는 고픈데 개밥이 꽁꽁 얼었으니, 그러니까 막 개가 입을 해도 안 되니까 개밥을 손으로 막 발로 막 뒤집어 덮었다가, 왜 그러냐면 이게 녹아야 되는, 안 녹으니까. 개가 주인 잘못 만나면 이 추운 겨울날 밖에다가 그냥 그 추운 데서 막 떴는데 거기다 밥까지 꽁꽁꽁 얼어가지고 밥도 못 먹어요. 누구 잘못 만나면?
내 소유주가 누구냐? 짐승도 주인 잘못 만나면은 엄청나게 고생하지만은 주인 잘 만나면은요, 개 팔자가 무슨 팔자다? 상팔자 돼, 상팔자. 우리는 세상에 먹어보지도 못하던 그 막 좋은 음식을 다 먹고, 그냥 뭐 청소할 일 있나 주인이 다 똥 다 쳐줘. 뭐 그냥 뭐 개가 빗자루 들고 청소하는 거 봤어? 주인이 다 해줘. 예? 저와 여러분들의 소유주가 하나님 아버지가 되셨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말씀이라 이거죠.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누구 소유가 되겠고? 하나님 아버지 소유가 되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첫 번째 축복 약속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소속이 되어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것은 이미 저와 여러분들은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지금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의 소속이 누구다? 우리는 소속이 어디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소속이 어디다? 하나님 아버지. 성도가 어떤 사람이냐? 성도는 세상에 살고 있지만 우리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세상에 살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을 미워하고 그래서 핍박을 하는 겁니다. 왜? 분명히 같이 사는데 소속이 뭔가 좀 안 맞거든요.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할수록 세상은 점점 저와 여러분들을 더 싫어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해서 내 소속이 어디냐? 저와 여러분들이 소속감을 어떻게 갖느냐 따라서 그 소속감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많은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소속은 하나님 나라입니까? 세상입니까? 예. 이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소속이 하나님 나라가 이제 확실한 이런 사람은요, 항상 사람들과 어울리고 항상 사람들과 함께 모든 일을 해도 소속이 확실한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하나님 나라에 소속된 사람들하고만 어울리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양다리 신앙인. 소속이 주일날은 하나님 나라고 월요일부터는 또 저쪽 동네요. 그러면은 이쪽 갔다 저쪽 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왜? 소속이 이렇게 양다리 소속이거든요. 무슨 소속이다? 양다리 소속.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저와 여러분들 소속이 하나님 나라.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확실하게 소속되면은 저쪽 세상하고 하나 할 수가 있다 없다? 절대로 하나가 안 되는 겁니다. 죄인들도 죄수들도 소속감이 확실하기 때문에 교도소 생활을 할 때도 같은 죄인들을 굉장히 반긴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감방에 이렇게 새로운 죄수가 들어와도 사기꾼은요, 어떤 죄수가 이렇게 신입으로 들어오면 좋아하느냐면은 사기치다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아이 죄, 뭐 무슨 죄 짓고 왔느냐고 다 이제 파악을 하는데 보니까 아이 사기치다 왔네. 그러면은요, 내일부터 둘이 짝짝꿍이 돼가지고 어떻게다가 이렇게 아니 무엇가 실수해서 이렇게 들어왔냐. 이래가지고 서로 그냥 협동작전으로 나가서 우리 한판 잘 벌려보자고. 예? 굉장히 빈집 털이범은 빈집 털이범이 딱 들어왔다. 그러면 그냥 어이, 우리 이번에 이제 나가면 강남 가지 말고 강북으로 가자 그러고. 마약 사범은 마약 사범이 들어오면은 그렇게 그냥 서로 반가워한다는 거예요. 예? 왜 그러는 거예요? 소속감이 내가 죄인은 죄인이지만 나는 빈집 털이범이 전문이다. 소속감이 빈집 털이범이요. 그 사람은 나가도 또 뭐 하는 거예요? 바르게 살려고 하지 않으면은요, 절대 빈집 털이범이 다른 거 못해요. 꼭 빈집도 털어야 돼요. 네? 자, 이런 원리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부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말을 좋아하는 사람은 항상 소속이 부정적인 그런 생각과 부정적인 말에 이렇게 다 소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이 만나야 신바람이 나느냐? 교회 안에서도 부정적인 사람은요, 부정적인 사람을 만나야 갑자기 대화가 막 30년지기 친구처럼 통합니다. 응? 그래서 그때부터 적극적으로 만나자 그러고 만나서 막 대화를 하고 교제를 하는데 전부 하는 그 대화가 뭐냐면은 주로 하는 것이 부정적인 그런 얘기만 열심히 해. 왜? 내가 부정적인 얘기를 했더니 긍정적인 사람이 아이 왜 그러셔 장로님, 그게 아니라니까요. 뭐가 자, 딱 쏟으면은 받아주는 사람이 아이 맞아 여기서 막 부정적인 받아줘야 되는 긍정적인 사람은 아이 장로님 그게 아니라니까. 이러니까 얘기하다가 얘기가 통해 안 통해? 아, 안 통하는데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부정적인 이랬더니 아이고 맞아요 장로님. 그렇죠. 이래가지고 막 짝짝꿍이 맞아가지고 교회가 문제요? 내 생각이 문제요? 이 세상에 완전한 교회 있다 없다? 이 세상에 완전한 교회가 어디 있어요? 하여튼 문제 없는 교회 하나도 없고 좋은 장점이 없는 교회 하나도 없고 다 장점과 단점이 뭐 하는 거요? 공존하는 거예요. 뭐 하는 것이다? 공존하는 거예요. 공존하는 거예요. 내가 교회 생활에서 여러분 성도님들 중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축복의 사람으로 붙잡혀진 그런 축복의 통로 성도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남은 생애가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축복의 문이 활짝 열어지는 그런 복을 받아 누리기를 소망하시면은요, 여러분들 교회 생활 하실 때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을 많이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축복의 통로가 있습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은 무슨 일을 계획하고 무슨 일을 진행해도 하나님 아버지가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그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 하면은요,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풀어지고 열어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거든요. 저 여러분들이 교회 생활하면서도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성도를 만나기 소망하시면은 내가 먼저 축복의 사람 되면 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 되자? 축복의 사람. 축복의 사람의 특징은 항상 긍정적인 신앙관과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항상 교회 생활하면서도 장점을 보고 좋은 점을 보고, 예? 우리 대전은포교회도 마찬가지. 대전 우리 교회가 얼마나 부족함도 많고 부족함만 있어요? 또 잘하는 것도 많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교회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교회가 아무리 막 시험 들었다고 그래도 그 교회 가보면요 좋은 점도 많아요. 또 반대로 그 교회 가면은 막 너무 좋다고 좋다고 진짜 좋다고 가봤더니 좋은 줄 알았더니 또 안 좋은 면도 있다 없다. 왜? 아니, 죄인들끼리 모였으니, 예? 그렇게 좀 비슷비슷합니다. 예? 그러면 내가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하면은요, 항상 긍정적인 신앙관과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어디를 가든지 좋은 점을 바라보고 또 장점을 이렇게 바라보는, 예, 그런 시각과 그런 신앙관과 세계관을 갖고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항상 말을 할 때도 교회의 장점, 교회의 좋은 점. 아, 우리 대전 은포교회는, 예? 이렇게 보니까 대전 우리 교회가 좋은 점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안 좋은 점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좋은 점이 많기만 해? 내가 담임 목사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점도 많잖아요. 그럼 다 좋아? 안 좋은 것도 제가 봐도 안 좋은 것도 많은 건 아니고 있어요. 예? 여러분 집에는 다 좋은 점만 있어요? 안 좋은 점도 있어요? 집집마다 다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다 항상 공존하는 겁니다. 공존하는 거. 예? 여러분, 축복의 통로가 되는 성도들을 만나려면 내가 자꾸 이렇게 교회에 대해서 좋은 점을 이야기하고 장점을 이야기하고, 예? 어차피 다른 사람이 볼 때는요, 이 사람은요 신기한 겁니다. 누가 좋은 점을 막 이야기하면은요, 아, 어떻게 교회가 조금 약간 아리아리 하다가 누가 막 좋다고 하면 갑자기 그 진짜 좋네 이러는 거고, 좋은 것 같기도 한데 누가 막 부정적인 얘기하면 갑자기 안 좋은 것 같고. 여러분 그래요 안 그래요? 이 사람이요, 이 사람 귀가 저나 여러분들이 다 팔랑귀요. 무슨 귀? 우리 사람 귀가 얼마나 팔랑거리는지 몰라요. 팔랑귀요, 팔랑귀. 그래서 막 좋은 얘기 들으면 막 좋게 보이고, 부정적인 얘기 들으면 갑자기 또 안 좋아 보이고. 예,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들이 자꾸 좋은 점을 이야기하고 장점을 이야기하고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면은요, 대화 통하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하고만 딱 대화가 통합니다. 그러니까 만나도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사람들하고 교제권 형성이 되니까 모든 부분에서 함께 풀어지고 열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이 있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모든 것을 바라볼 때 시각을 긍정적으로, 예? 저희 집사람은 저에게 항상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목사님이 안 좋다고 한 사람이 있어요? 내가 딱 한 사람 있었는데 27년 동안에 저는요, 모든 사람을 바라볼 때 항상 장점을 바라보고 좋은 점을 바라보고 긍정적인 면을 바라보고, 그러니까 저희 집사람이 저하고 27년 지금 살았거든요. 예? 목사님은 무조건 다 좋다고 하는데, 아니 그럼 다 좋지 안 좋아? 할렐루야. 아멘도 아니요. 할렐루야. 저는 일단 사람을 볼 때 일단은 긍정적인 면, 좋은 면, 장점, 가능성, 할렐루야. 저는 그런 면을 보니까 막 일단은 좋게 봐야지. 예? 그래서 저하고 이야기해 보면은 제 입에서 다른 사람 뭐 이렇게 안 좋은 점, 비난하는 말 듣기가 제 입을 통해서 듣기가 쉽지 않아요. 저는 거의 그냥 긍정적인 말, 좋은 말. 예? 왜? 제 눈에 그렇게 진짜 보여지니까. 예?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소속된 그런 사람이 되어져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책임받으려면은 다른 사람이 문제가 아니고 환경이 문제가 아니고 내가 나의 시각과 나의 언어를 잘 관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저 여러분들이 소속감을 하나님 나라에 확실하게 두고 살면은 세상 사람들에게 미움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때로는 따돌림 당하는 그런 어려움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나의 소속감을 하나님 아버지 나라에 확실하게 두고 살면은 세상 사람들은 나를 미워하고 핍박하고 왕따시키고 혹시 그럴지 몰라도 하나님 아버지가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시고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붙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가 저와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자녀를 지켜주시고 내 가정의 물질을 지켜주시고 우리 삶의 모든 부분들을 하나님 아버지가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지켜주시면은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풀어지고 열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궁핍한 그런 삶을 살면은 세상 사람들이 다 싫어합니다. 세상 사람들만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친척들도 싫어하고 가족들도 다 멀리하는 거예요. 왜? 물질적으로 끊임없이 도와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서로가 수준이 맞지 않기 때문에, 예? 이렇게 어디 음식 5만 원짜리 우리 먹으러 가자고 그랬더니 아이고 5만 원짜리 저기 태평시장에 4천 원짜리 순대국밥 있다고 막 거의 우기네. 사람이 4천 원짜리 먹어야 할 때도 있고 때로는 5만 원짜리 밥을 접대해야 될 때도 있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 수준에 따라 사는 거지 무조건 태평시장 4천 원짜리만 하면은 이게 그냥 지금 5만 원짜리 가서 대접해야 되는 상황에 자꾸 태평시장 4천 원짜리 막, 예? 자꾸 고집을, 그것도 그냥 한두 번 하고 말이야 하던데 끝까지 우겨가지고 그냥 태평시장 저기 가면 4천 원짜리 많잖아요. 그러면 이제 한 번은 그렇게 어쩔 수 끌려가지만, 야, 참 어렵다. 응? 이게 뭐 상황도 저것도 파악이 안 되고. 응? 그래서 여러분 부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물질의 복도 받으셔야 돼요. 응? 사람이 물질의 복도 받아야 이렇게 또 수준을 맞출 때는 맞추고, 응?
그러나 하나님은 아무리 궁핍한 삶을 살아도 하나님께 소속된 자의 삶을 살면은요, 하나님 아버지가 그 궁핍한 사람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까지도 양떼같이 지켜주신대야. 어떻게 지켜주신다고? 양떼같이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얼마나 참 귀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양떼를 목자가 어떻게 지켜주는 거예요? 목자가 양떼를 지켜준다는 말은 첫 번째로는 목자가 양떼를 잘 지켜준다는 것은 언제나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잘 인도를 해주는 목자가 양떼를 잘 지켜주는 겁니다. 할렐루야. 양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본인 스스로는 절대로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찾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양의 인생은, 양의 팔자는 좋은 목자 만나면 샥 열어지는 거예요. 개도 애완견도 누구 만나 잘 만나야 상팔자 된다? 잘못 만나면 추운 겨울에 밥 먹는다. 밥이 다 얼어있다. 얼어가지고 물도 얼어있고, 예? 그래도 하나님이 개는 막 떨어도 또 이렇게 다 살게 하나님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 웬만하면 개는 감기도 안 걸립니다. 감기 걸려도 재채기 몇 번 하면 또 후딱 또 살아요. 그러니까 사는 거지. 안 그러면 사람처럼 막 맨날 병원에 가 주사 맞으면 주인이 감기 걸리게 한 주인이 무슨 개 주사를 놔주겠어요. 예? 예. 소용없는 거예요. 소용없어요. 양도 자기 능력으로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 찾아갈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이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사람도 똑같습니다. 원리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노력으로, 내 수단으로 내가 열심히 해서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지만은 절대로 못 찾아갑니다. 찾아간다. 절대로 못 찾아간다. 절대로 못 찾아가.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서 무엇이 이루어진 것 같지만은 저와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지만은 하나님 아버지가 그 모든 우리의 일들 가운데 은혜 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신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착각 속에 빠질 수가 있느냐면은 내가 열심히 하면은, 내가 노력하면은, 여러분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 걸로 따지면은 저도 두 번째 가라고 하면 서러울 정도로 저도 진짜 열심히 하고 진짜 노력하고 저도 진짜 목숨 걸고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그래도 제가 내리는 결론은 뭐냐? 야, 하나님 아버지가 은혜 주시지 아니하시면은 내가 아무리 힘쓰고 애쓰고 노력해도 하나님 아버지가 한 번만 부르시면은 모든 것이 다 끝이구나. 예? 저와 여러분들은 누가 우리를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셔야 된다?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 아버지가. 예? 내가 열심히 노력해도 찾아갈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아무리 노력하고 사람이 아무리 힘쓰고 애써도 사람의 능력은 진짜 강하다, 연약하다? 너무 연약하고 무능력한 거거든요. 저와 여러분들도 똑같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열심하고 노력해서 푸른 초장으로 쉴 만한 물가로 내가 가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인도해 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냐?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에게 소속감을 두고 하나님 아버지에게 소속된 그런 삶을 살기만 하면은 하나님 아버지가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것들을 붙들어 주시고 책임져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소속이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푸른 초장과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